제가 팬분들한테는 혹시 모르니까 가디건을 챙기라고 말씀드렸거든요. 제 말 듣기 잘하셨죠? 와, 이게 덥지 않은 야외 콘서트라니 정말 감사합니다. 우선, 우선 너무 하늘에 너무 감사드리고, 자, 비도 다 그쳐서 너무 다행이고요. 오늘 어, 들어오시면서 다 받으셨겠지만 지금 앉아 계신 방석 집에 가실 때 꼭 챙겨가시고, 뭐 아시는 팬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 엄마께서 그거는 다 준비를 해주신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근데 혹시 나는 방석 진짜 필요 없다 이런 분이 있으실 수도 있잖아요. 그런 분들은 옆에 분께 이것도 가지실래요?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고, 이번에는 특별히 한 가지 선물을 더 준비했어요. 그 망원경을 준비했거든요. <laughs> 그거는 어, 이번에 저랑 제가 이번에 제 친동생을 데리고 계속 투어를 다녔어요. 심부름꾼으로. 근데 <laughs> 그 동생이 아이디어를 내더라고요. 멀리 계신 분들도 잘 보일 수 있게 그 망원경을 준비하면 어떻겠냐. 그래서 그걸 또 어, 오늘 오신 어, 십만여, 아, 오늘 오만여, 오만, 오만여 분께 이제 선물을 드리는 거니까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걸로 멀리 계신 분들도 저 잘 보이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. 잘 보이세요? 좋아요. 오늘.